가시죠.
네.
네, 안녕하세요.
뭐야 또 이것도 이번에 또 목에 뭘 또
아이고, 안녕하세요.
예.
씌워놓고서 또 아주 별의별 걸 다 한다.
아우, 참.
아이고 정말 이거 참.
아이고, 어머머머, 좋네.
오늘 재밌는 재밌는 걸 또 저희가 좀 준비해 봤어요.
글쎄 이게 뭐,
예,
네.
뭐, 뭔지는
이렇게,
그래서 오늘은 뭐 제품 리뷰 같은 거 좀 피곤하시니까 안 하려고 하고 조금 재밌는 게임을
모르겠네.
예.
리뷰 안 한다고?
준비해 봤거든요. 네, 오늘은 좀 쉬셔도 될 것 같아요.
믿음이 안 가네. <laughs> 아니,
<laughs>
근데 얘는 왜 이렇게 난리예요?
요 귀가 뭐냐면은 이제 선생님들 심리 상태에 따라서 얘가 좀 움직여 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좀 포커페이스를 좀 오늘은 하셔야 될 겁니다.
아닌 것 같아요.
이게 속마음이 드러나는 거 아니야?
그쵸, 너무 드러나죠.
어, 그래.
갑자기 하기가 싫어지겠어. 아니 굳이 왜 이걸 왜 해? 나 우리들 심리를 왜, 왜, 왜?
다 이유가 있어요, 선생님.
예.
오늘은 밸런스 게임을 해볼 건데요. 자, 가난한 이십 대, 이백억 있는 팔십 대.
가난한 이십 대.
이백억 있는 팔십 대.
어, 선생님, 이백억 있는 팔십 대 혹시 왜요?
지금 청년들 보면 우리, 우리 때보다 지금 청년들이 더 힘든데 나 그 힘듦을 견디고 싶지 않아. 그리고 견딜 자신감도 없어. 지금 젊은이들 보면은 어, 나 이렇게, 나 이렇게 견뎌낼 수 있을까? 지금 젊은이들처럼 내가 치열하게 살 수 있을까? 나 못할 것 같아. 자신감 없어. 그냥 팔십이 낫겠어.
음.
느지, 느긋한 팔십이 낫겠어.
자, 다음 질문입니다.
음, 음,
초능력을 하나 가질 수 있는데 순간이동 아니면 시간이동.
음, 음, 음. 난 시간이동.
예.
시간이동. 선생님은 시간이동.
아까와 같은 개념으로.
응.
이게 또, 음.
내일자 신문은 오늘 보는 거야. 왜? 내일자 신문 주식란을 미리 보는 거거든.
그 선생님 일관성 있으신 것 같아요. 아까 이백억 있는 팔십 대랑 이제 또 주식을 위한 수-, 시간이동.
그럼. 그렇지. 그렇지. 어, 너무 소음을 줘버리고 있네.
응.
그러면 이제 난이도 삼입니다.
응.
조금 더 대답하기 곤란할 수 있는
아, 이거
예.
질문들이요.
불안해지는데.
자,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다시 태어난다면
네.
현재의 와이프나
음.
현재의 남편과 다시 결혼하실 할
음.
아니요.
것이다?
안 한다.
아니면
안 한다. <laughs>
아주 진부한 질문이죠. 네.
그죠? 매우 좀
나는 일초의 망설임도 없어. 나는 내 아내와 결혼한다.
일 초의 망설임도 없이 다시 현재 와이프와 다시 결혼한다는데.
일초의 망설임도 없어. 나는 어디 가도 한결같이. 여기서 잘 보이려고 그런 얘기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새로 연애해서 지금처럼 내 눈빛만 보고 내가 어떤 행동을 해도 우리 집사람은 왜 귀 움직이는 거 보고 있어?
네. 오.
어떤 하더라도 아, 저 남자는 무슨 생각한다? 난 이렇게 해주면 다 이게 너무나 합이 잘 맞아. 그 단계까지 가려면은 삼십 년 넘게 내공을 쌓아야 돼. 다시 그거 언제 길들여서 노력해가지고 또 상대방 맞춰가면서 연애를 다시 시작해서 나 이제 못하겠어.
근데 사실 선생님 나중에 사모님이 그 영상을 보시면 귀 보시고 판단하실 것 같아요.
이 귀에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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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토끼귀 요거의 신뢰성은 이미 떨어진 지 오래됐기 때문에 나 그거 잘 설명하면 집사람 있잖아.
우선 넘어가겠습니다.
네.
자, 자, 근데 지금 저희가 이제 평소보다 조금 이제 바닥에 앉기도 했고 오래 이제 네, 네.
음. 어, 진짜, 진짜 의자에 안 앉히고 여기를 앉혔어.
사실 오늘 그 앉아 계신 방석을 보시면 좀 일반 방석이랑 달라요. 한번 봐주시겠어요?
피부가 안 댕긴다.
이게 이제 욕창을 예방하는데 되게 탁월한 효과를 가진 방석들이에요.
음. 아, 이것도 기능성이, 어, 그렇지.
아, 이거도요?
네, 네.
이렇게 만든 거엔 이유가 있겠지.
그래서 전반적으로 이제 이게 무게가 사람의 엉덩이에 뼈가 있고 하니까 한쪽으로 쏠리게 되면 이제 거기에 진물이 생기면서 욕창이 생기는데, 이 방석들 같은 경우는 전반적으로 무게를 쫙 퍼뜨려 주기 때문에 한쪽에 심하게 무게가 이렇게 배기는 게 없는 거죠.
음. 아. 오. 어, 그래, 듣고 보니까, 느낌, 얘기하면은, 아, 이게 알면 느끼나니. 이게 제가 왜 필, 이게 필요하다고 느끼는 게, 보통 거실에서 소파에 앉아 있어요.
어, 좋다, 이거.
근데 소파에 앉다 보면 자세도 나빠질 뿐더러 계속 앉아 있으면 불편해. 그래서 바닥에 앉아서 편하게 이렇게 보고 싶을 때도 또 있거든. 근데 바닥에 앉으면 그냥 딱딱하니까. 근데 소파는 소파대로 앉고 바닥에 앉을 때는 이거 내려놓고서 이렇게 앉아도 배기지 않고 충분히 좋겠다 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런 용도로 만들어 놓은 것까지는 내가 모르겠지만 앉아보니까 어 그래 맞아, 집에서도 소파에만 앉을 게 아니라 바닥에 앉을 때는 이거 놓고 앉으면 편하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있다.
이거 대답 잘해야 돼. <laughs> 여기서 앉으면 만약에 이거 움직이면 침대 가면 뚝 떨어지는 거 아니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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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그러나 난 정말 진심성으로 아까 이거 얘기했잖아.
어, 어, 있다.
딱 봤을 때 어? 이거 나 필요하다. 미동도 안 하잖아?
어, 미동 안 해.
난 이렇게 진실 가는 눈치는 모르겠어. 나는 왜 난 사람이 이렇게 진실되지?
그래. 이름 있는 게 좋죠.
우리 최 선생님.
어, 뭐 고수도 방석.
야, 이게 눈에 귀에 쏙쏙 들어온다.
자나깨는 고수도. 응.
효정 선생님 혹시 이름 하나 짓는다면?
고스톱 방석도 물론 싹 들어오고 좋은데 약간 고상하게 가면은 이게 회사 사장님 좋아하실 것 같아요. <laughs> 조금 고상하게 주면. 이게 내가 얘기, 얘기했잖아요. 몸을 버티게 해준다고, 그죠? 이게 다 해서 안정되게 해가지거든. 그게 버틴다는 말이 들어가야 돼. 어, 왜, 뭐 너무 기대하지 마.
요즘 되게 기대하고 있어요.
어, 기대 너무 하지 마. 심하니까. 그러니까. 버티는데 버티는 아름다움, 버티풀. 이건 버티풀 방석이에요.
음,
뷰티풀을 좀 이게 제가 저거 한 거, 차용한 거지. 버티풀 방석. 아, 왠지 좀 격조 있어 보이지 않아요? 왜 대답이, 대답이 없어.
나는 별로예요.
여기까지. 더 이상 더 질문하지 마.
알겠습니다. 그러면 저희 버티풀 한번.
네. 아, 근데 이거는
그런데 그걸 하나 안 물어보네. 우리 나이에 지금 애인을 하나 두고 싶은 생각이 있나 없나?
아,
그걸 물어야 되지.
방송 윤리규정 제사십칠 조 삼 항에 의거해서 삭제입니다. 예. 그리고 유튜브로 되면 노란 카드를 받습니다.
예.
예.
이게 확실히 편한 데 앉아 있으니까 이게 얘기도 술술 잘 나오시죠?
예. 예. 참 좋은 방석.
<laughs> 아, 그게 또 이렇게 연결이 되는군요.
예.
참 좋은 방법이에요.
예. 아, 참 좋은 방석.
참 좋은 방법이에요.
예.
삼 초 좀 길게 빠지긴 했지만 오늘
네, 네.
예.
아무튼 좀 재미있고 좀 유쾌한 방송 리뷰는 여기까지
네. 아이고, 덕분에 즐거운
네.
마치겠습니다.
경험이었습니다. 아이고.